지금 세계의 금융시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용함 속에서 우리는 미세한 떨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금리, 환율, 기술주, 채권 모든 것들이 정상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건 폭풍이 오기 전 그 적막한 순간이라는 걸. 최근 몇 주 동안 글로벌 시장은 뚜렷한 이유 없이 흔들렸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아졌고 수많은 중앙은행들이 단 하나의 메시지를 반복하고 있죠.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 이 말은 곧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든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로이터와 파이낸셜 타임스는 최근의 불안정을 보이지 않는 균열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경제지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소비와 기업 투자, 기술주의 multiple은 이미 한계에 가까워졌다고 말합니다. 겉은 멀쩡하지만 속은 흔들리고 있다는 의미죠. 투자자들은 말합니다. 이건 설명이 되지 않는다. SNS에는 갑작스러운 급락과 반등을 보며 혼란스러워하는 목소리가 넘쳐나고 일반 소비자들은 물가와 대출 금리의 변화에 조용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금융의 위기는 언제나 먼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진짜 이유는 구조적 피로감이라고. 금리, 전쟁, 물가, 기술주 버블. 지난 몇 년 동안 시장은 너무 많은 충격을 버텨왔습니다. 이제는 작은 변화에도 더 크게 흔들리는 지친 상태인 겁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전문가들은 세 가지 가능성을 말합니다. 첫째, 완만한 회복. 둘째, 변동성 폭발. 셋째, 예상치 못한 블랙스완. 우리는 어떤 길이 열릴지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이 변화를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것. 지금은 조용한 겨울 같습니다. 하지만 겨울은 항상 봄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장은 떨어지고 오르고 불안과 기회는 늘 함께 움직입니다. 오늘 우리가 느낀 이 적막도 언젠가 지나갈 순간일 겁니다. 단지 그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바꿀 뿐입니다.